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survival 대해서 물어봐요. Survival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마인드셋. 너는 환상에 산다. 너는 부족하다. 능력이 없다. 네가 어떻게 그렇게 해? 평생 그 말 듣고 살았어요. 내가 헬스장 간다 그랬을 때 다 웃고, 왜? 아시안들이 다 삐리삐리 하니까 다 못한다고 저한테 얘기를 했어요. Navy SEAL 하고 싶다 그러니까 다 웃었어요. 개무시. 백인들이 저를 폭행하려고 했을 때 퍽. 제가 더 반대로 공격을 했어요. 난 무섭다. 난 약해서 할 수가 없다. 그런 욕을 먹고 그런 공격을 받으면 무너져. 다시 일어나지를 못해. 어차피 계속 공격받을 거면 마인드셋. 스스로 자기한테 말을 해야 돼요. 나는 강하다. 나는 이겨낼 것이다. 마인드셋. 당신들 공격할 겁니다. 이겨내야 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다 특별하다고 생각하세요. 특별하지 않은 저도, 특별하지 않은 당신도 특별하게 살 수 있습니다.
사부님 다 쌓았습니다.
마인드셋.